오늘 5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 어저께 이어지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저께 4장 25절부터 연결돼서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이 뭐냐 하는 것을 연결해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4장에서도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생동하는 신앙은 어떤 것이냐, 무엇을 어떻게 행해야 되느냐 하는 구체적인 모습을 여기 그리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우리가 생활하는 데 많이 걸리는 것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 우리가 걸리지 않고 다 넘어갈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기에 믿는 우리들이 여기에 걸리는 일이 많죠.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고 또 여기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런 것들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보면은 아우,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이 없겠네, 혹은 또 구원받지 못하겠네, 이런 생각까지 갖게 되는데, 이 말은 너희가 여기에 하나도 걸리면 안 된다, 너희는 그러면 죽는다, 뭐 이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지만 못하고 있기 때문에 주신 말씀이에요. 이런 문제가 만약에 없다면 이런 편지를 쓸 리가 없죠. 에베소 교회는 상당히 훌륭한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이라는 속에서 많은 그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세상의 문화와 문명에 의해서 그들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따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거기에는 많은 사업이 있고 돈이 왔다 갔다 하는 큰 도시죠. 금융이 발달했습니다. 무역이 발달했습니다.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여러 가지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또 음란한 문화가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음란한 문화. 그래서 도시라는 그 특성이 다 가지고 있어요. 또 학문도 발달하고 여러 가지 발달하고 우상도 많습니다. 우상의 큰 신전도 있습니다. 이런 에베소가 큰 대도시이기 때문에 그 속에 사는 사람들이 깨끗하게 정말 결백하게 산다는 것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그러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분명한 목표를 제시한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목표를 제시해 주셨죠. 그거 읽으면 야, 천국 갈 사람 하나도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만약에 천국 가는 조건이라면 구원받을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분명히 행해야 될 목표지만 100% 지켜야 된다, 지킨다 하는 자신감은 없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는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나는 완벽하게 살 거야. 못합니다. 그렇게. 그렇지만 우리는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뭐냐? 미완에 완성된 삶이다. 미완의 완성. 이미 완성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 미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 영원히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가 늘 필요하죠. 여기 보면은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시고 하나님께 드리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하지 말 것이 있어요. 하지 말 것. 음행, 탐욕 이런 거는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겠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죠. 탐욕 같은 건 더군다나 뭐 항상 있지 않습니까? 탐욕스럽지 않다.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요. 탐욕이 근본적으로 있습니다. 음행 근본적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 보세요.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록의 말 이런 거 하지 말라. 우리가 말하다 보면 이런 말 하지요. 여러분과 저도 말 실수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탐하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 그럼 하나님 나라 기업을 아무것도 못 받느냐? 노력하는 만큼 받지요. 노력하는 만큼. 100이냐 아니냐? 100점 맞아야 된다. 아니면 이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노력하는 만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가 전부냐 아니냐, 뭐냐 도냐 이게 아닙니다. 우리는 뭐도 될 수 있고 도도 될 수 있고 개도 될 수 있고, 뭐 좀 윷놀이 하는 얘기입니다. 걸도 될 수 있고 윷도 될 수 있지. 뭐 아니면 아니야. 100% 아니면 아니야. 이건 없어요. 예수님은 100%죠. 그렇지 우리는 많이 모자랍니다. 그럼 바울은 어떻게 했느냐? 바울은 깨끗했을까? 이렇게 말했는데 사도 바울은 자신이 그렇지 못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자기는 여전히 갈등하는 존재다. 그렇게 말했고 스스로가 또 마지막 그 죽기를 얼마 안 나놓고 보낸 편지 디모데전서 보면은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개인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어요. 여전히 난 죄인 중에 괴수라. 괴수였다 옛날에. 그렇게 말했으면 이해가 되는데 괴수라 그러니까 현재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바울도 상당히 고민하고 살았다. 이런 문제는 쉽게 다 벗어난 문제가 아니다. 불교에서는 그렇게 말해요. 이것을 다 벗어나야. 해탈이라고 그러죠. 고집멸도. 고집멸도에 이르러서 도에 이른다는 것은 해탈한 겁니다. 그 고생스러운 고뇌의 근본인 탐욕, 이것이 집대성된 것이 죄의 그 문제거든요. 고가 집 다 모여졌어. 그것을 멸해, 싹 멸해, 멸하고 그걸 다 이기고 도의 경지에 이르러 해탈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구원이다. 그게 결국은 열반에 이른다. 열반. 천국 가는 거죠. 열반에 이르고 그렇게 된 사람은 석가모니가 된다. 석가모니와 똑같이 이게 영적인 존재가 되고 신적인 존재, 신적인 존재, 신. 그래서 석가가 된다. 석가여래가 되는 거죠. 석가를 따라 우리 석가가 되는 거예요. 그게 범신론이죠, 불교는. 그런데 불교는 그렇게 다 싹 없애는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 노력을 하라. 그러면 너희가 극락에 이른다. 만약에 잘못하면 개도 되고 소도 된다. 쥐도 된다. 쥐. 그러니까 너희들은 착하게 살아라. 선앙을 쌓아라. 적선하라. 뭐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불교는 완전한 그 경지에 이를 수 있다고 가르치는 거야. 그렇게 경지에, 완전히 경지에 도를 싹 도에 들어가는 구원의 경지, 열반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그건 불가능한 얘기예요. 한 사람도 100점은 없습니다. 100점은. 그리고 과목마다 다 점수가 달라요. 나는 아주 국어는 아주 완전히 그냥 통했어. 100점이야. 아, 그런데 음악에서 팍 꺾어지는 거예요. 수학은 아주 뭐 완전히 그냥 깼는데 아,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 영어가. 아, 다 잘하는데 체육에서 밀려. 사람은 다 완벽할 수 없습니다. 어느 쪽에 하자가 있고 단점이 있어서 평균을 내면 떨어지게 되죠. 점수가. 다 100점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그런데 이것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거예요. 완벽함. 예수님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말씀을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해서 그거 보면은 우리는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어. 아우, 예수님 말씀 들으면 너무너무 우리는 멀리 있는 존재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그걸 못하면 지옥이냐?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으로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당위성, 목표치를 제시해 준 거예요. 그러나 목표치가 항상 완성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만큼 그냥 받습니다. 생활한 만큼 결과는 옵니다. 구원은 똑같이 받지만 여러분이 행동한 만큼 선하게 살고 베풀며 살고 섬기며 살고 또 은혜롭게 살고 이런 사람은 그만큼 하나님의 상을 받고, 예수를 믿어도 악랄하게 아주 정말 못되게 살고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인격도 못되고 생활도 못되고 탐욕스럽고 그래도 구원은 받죠. 강도 구원받았는데 강도보단 낫잖아요. 그래도 구원은 받지만 부끄럽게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문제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목표치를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 이거들 읽고 낙심해가지고 아우 난 천국 못 가나 이런 얘기는 하지 말고 구원은 이미 받았어요. 이미 합격은 됐는데 어느 위치에 올라가느냐는 여러분의 노력만큼 된다. 100점이 아니라고 낙심하지 말라. 현재에서 좀 더 올라가기를 노력하자. 이해가 되시죠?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만 더 하면 낮은 거. 근데 퇴보하면 안 좋아. 퇴보하면. 아니, 그전에는 참 잘 믿고 사람 좋았는데 지금 변질돼가지고 아주 은혜도 떨어지고 사람 얼굴도 아주 악랄해졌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전보다 많이 좋아졌어. 은혜스러워서 참 사람이 변했어. 이러면 아주 좋죠. 그런데 조금 달라졌나? 글쎄 뭐 그 사람이 그 사람이네 뭐 이러면 좀 노력해야죠. 이 성경 읽고 그렇게 여러분이 스스로 결정하셔서 노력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라 하는 얘기는 목표를 제시하는 겁니다. 너희는 어둠의 사람이었지 않느냐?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어떻게 우리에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항상 착합니까? 모두가? 모든 게 착하고 모든 게 의롭습니까? 모든 게 진실합니까? 제가 그래서 지금 강조하는 것은 이 성경 읽고 낙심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노력을 해서 좀 더 근접하게 가자. 똑같이는 못해도. 예, 여러분 지금 현재 상태에서 조금만 더 노력해서 한 걸음만 더 가자. 그렇게 가다 보면 발전하지 않겠느냐. 바울도 완벽하지 못했고 베드로도 그랬고 뭐 물론 저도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들보다는 많이 떨어져 있죠. 자, 여기 10절입니다. 주를 기쁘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자, 여러분들이 목표를 가지는데 내가 이렇게 하지 말까 안 하고 이렇게 할까 하는데 그 중심의 뜻은 뭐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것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님의 기쁨 되는 사람이 되시기 바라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 도리어 책망하라. 어둠의 일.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게 어둠의 일입니다. 열매 없는 이런 것에 참여하지 말라. 쓸데없는 헛된 뭐 욕심, 탐욕, 남 수군거리고 비방하고 욕하고 뒤에서 뭐 사람들 험담하고 이런 일들, 또 이간질하고 분열시키고 평화를 깨뜨리고 이런 일들 이거 하지 말라 이거죠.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럽다. 여기 12절 보면 그들이 은밀히 행한다는 말은 겉으로는 안 보이지만 속으로는 엄청나게 많은 것들입니다. 지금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앞에서는 굉장히 거룩하고 멋있지만 뒤로 가면 썩은 사람들이 한둘입니까? 썩은 냄새가 진동하지요. 그건 뭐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은밀히 행하는 더러운 것을 버리라. 빛으로 나타난다. 빛. 빛 앞에 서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빛 앞에 서면 우리가 부족한 것이 드러나지 않느냐? 이 드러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하라 이거죠. 주님이 오시는 날 빛 앞에 드러날 때 여러분이 부끄럽게 보이지 않도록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14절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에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 일어나라. 그리스도께 너에게 비추시리라. 이제 우리가 깨어 일어나서 좀 더 애쓰는 삶. 아름다운 게 뭔지 아세요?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뭐 다 이루어서 훌륭하기도 하겠지만 그렇지 못해도 저 사람은 노력해. 참 수고. 이거 보면 그게 아름답습니다. 뭔가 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그 자체가 좋은 거예요. 배우려고 애쓰는 사람 이쁘죠, 보면. 뭘 가르쳐주면 막 눈을 똑바로 뜨고 배우려고 애쓰는, 아 그러면 이 사람 뭐가 좀 사람이 똑똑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좀 사람이 됐다. 뭘 가르쳐줄 때 느긋하게 눈 감고 이러고서 앉아있으면 게을러 보이고 사람이 아주 퇴보스러워지고 이게 안 좋죠. 배우려고 애써요. 성경을 배우려고, 기도하려고, 기도가 안 돼도 하려고 애쓰고, 선하게 살려고 애쓰고, 이렇게 애쓰는 가운데 성령이 도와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최선을 다하여 다름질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그리고 사람들의 기준에 맞지 않고 사람들의 기준에 맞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서 하시길 바랍니다. 말하는 것도 행동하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걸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 되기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 승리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은혜 가운데 받았습니다. 주여, 우리가 부족한 거 많고 참으로 연약해서 성경 읽으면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힘을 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악한 것을 제하시고 선한 것을 심어주시고 우리의 더럽고 추한 것들을 제거하시고 정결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